미세먼지, 나부터 줄여요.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실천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? 두 번째 실천 활동, 텀블러와 다회용기 사용하기.
자, 이제 제가 촬영장 근처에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근처 카페 가서 목 좀 축일 겸 공부도 할 겸 들어가 보려고요. 아, 근데 카페에서 여러분 미세먼지 저감 실천 활동 있는 거 알고 계세요? 뭘까요? 바로 텀블러 사용하기. 저는 맨날 텀블러 갖고 다니고 있는데 맨날 사는 게 아니고 제가 꾸준히 쓰고 있는 텀블러예요. 여기에다가 음료 받아서 목 좀 축이고 그러고 일하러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 아이스 캐모마일 한 잔 주세요. 네. 혹시 텀블러 네, 담아주실 수 있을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짠! 드디어 텀블러에 캐모마일 티가 왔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목이 너무 말랐어요. 음, 시원해. 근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텀블러에 담아주시면 양을 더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좋아. 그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카페 브랜드별로 요거 텀블러 담아달라고 하시면은요, 적립해주는 경우도 있고 또 할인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완전 꿀이득이니까 요것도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아, 근데 저는 잠깐 있어서 이렇게 텀블러에 담아달라고 했는데 만약에 좀 매장에 오래 있으실 거다 그러면은 뭐다? 머그컵, 머그컵 요청해 주시는 거 우리 기후천사분들 잊지 않기. 아, 맞다. 여러분 만약에 그 케이크 있잖아요. 케이크 드시다가 남는 거나 아니면 케이크 포장해 가실 때 일회용기 쓰지 마세요. 짜잔. 이런 다회용기를 가지고 다닙니다. 조그만 가방에 다 들어가요. 요거 갖고 다니면서 일회용품 대신에 여기다 담아달라고 하세요. 약간 좀 이거 두 개 다 갖고 다니면 유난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. 우리 이렇게 갖고 다니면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하늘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유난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습관으로 길들여주세요, 여러분. 하실 수 있어요. 화이팅!
미세먼지, 텀블러와 다회용기 사용으로 나부터 줄여요.